이번 시간에는 신, 재생에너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다의 파도나 온도 차이를 이용한 에너지부터 지구 내부의 열을 이용한 지열에너지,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태양에너지, 풍력에너지 등 다양한 재생에너지와 수소에너지, 연료전지 등과 같은 신에너지가 있는데요. 이러한 에너지를 이용하여 전기를 생산하는 것을 신재생에너지 발전이라고 합니다. 에너지는 여러 가지로 분류할 수 있으나 본질에 따라 분류하면 외부 에너지, 내부 에너지, 열에너지, 기계적 에너지, 화학 에너지, 핵에너지 등으로 나눠집니다. 아래쪽에 신에너지와 재생에너지를 구분해 놓았는데요. 신에너지는 연료전지, 수소, 석탄액화, 가스화 및 중질잔사유 가스화 에너지 등을 말하고, 재생에너지는 태양광, 태양열, 바이오, 풍력, 수력, 해양, 폐기물, 지열 등의 에너지를 말합니다. 여기서는 태양광 발전, 풍력 발전, 연료 전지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태양광 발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태양광 발전은 태양광을 직접 전기 에너지로 변환시키는 기술로 태양전지가 햇빛을 받으면 광전 효과에 의해 전기를 발생하는 발전 방식입니다. 태양광 발전 시스템은 태양전지 모듈과 축전지 및 전력 변환 장치로 구성되어 있으며, 태양전지의 최소 단위를 셀이라고 하고 보통 셀 한 개의 출력 전압이 약 영 점 오 볼트로 매우 작으므로 다수의 태양전지를 직병렬로 연결하여 사용 범위에 따라 실용적인 범위의 전압과 출력을 얻을 수 있도록 한 매로 패키징하여 제작된 발전 장치를 태양전지 모듈이라 하고, 그림을 보면 태양전지가 태양광을 받아서 축전 장치에 전기를 저장하고 인버터를 통해 필요한 전기로 변환하여 가정 및 공장 등의 상용계통으로 전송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풍력 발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태양광 에너지 다음으로 기대되고 있는 자연 에너지 발전은 풍력 발전입니다. 풍력 발전은 풍력 에너지를 풍차에 의해 회전 에너지로 바꾸어 이를 풍차에 연결된 발전기에 의하여 전기로 변환시키는 발전 방식입니다. 바람의 힘을 회전력으로 전환하여 발생되는 유도 전기를 전력계통이나 수요자에게 공급하게 됩니다. 풍력 발전의 계통을 그림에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바람의 자연에너지가 풍차의 기계적 에너지로 바뀌어 전기에너지로 변환되고 수요자에게 공급하는 계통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료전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연료전지란 연료가 가진 화학 에너지를 전기화학 반응을 통해 직접 전기에너지로 바꾸는 에너지 변환 장치입니다. 배터리와는 달리 연료가 공급되는 한 재충전 없이 계속해서 전기를 생산할 수 있고 반응 중 발생된 열은 온수 생산에 이용되어 급탕 및 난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연료의 산화에 의해서 생기는 화학 에너지를 직접 전기 에너지로 변환시키는 전지로 일종의 발전 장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과 같이 신, 재생에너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성취도 평가 문제를 풀어보고 이메일로 정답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